지구의 시간 흐름에 우리 은하 중심 블랙홀의 영향은? 시간의 흐름은 주변에 있는 물질의 질량에 영향을 받습니다. 지구의 시간 흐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크기 순으로 보면 태양 질량, 지구 질량, 우리 은하 중심 블랙홀 질량, 달의 질량 순서입니다. 실제 계산한 값을 보면 태양은 0.986 마이크로초, 지구는 0.07 마이크로초, 우리 은하 중심의 블랙홀은 0.0026 마이크로초, 달은 0.000014 마이크로초 정도의 영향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을 합치면 아무런 질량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곳에서 1초가 흘러갈 때 지구에서는 약 1.06 마이크로초 더 느리게 시간이 흐릅니다. 계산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리 은하 중심의 블랙홀은 태양보다 훨씬 큰 질량 400만 배를 가지고 있지만 26,000광년이라는 거리 때문에 지구에 미치는 시간 지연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구 시간 흐름에서 은하 중심 블랙홀은 태양과 지구에 이어 세 번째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